안녕하세요. 다마마 인사드릴게요. 오랜만에 추천 다육으로 찾아뵙습니다. 아우, 추천을 뭘 해야 될지 고민 고민을 했어요. 왜냐면 요즘 아이들, 지금 제가 오늘 매장을 한 바퀴 다 둘러보아도 그렇게 나를 혹 꼬시는 애들이 없어요. 그런데 메비나 금, 메비나 금만큼은 배신하지 않네요. 물론 여기서 이제 봄, 가을에 뭐 겨울에는 색감이 더 화려해져요. 하지만 그래도 매장 안에서 그냥 어, 색감을 이렇게 띄워주는 아이들, 아이가 이제 요 메비나였어요. 그래서 제가 메비나를 추천 다육으로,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 다육으로 하는 그 품목은요, 그래도 여러분들 잘 죽지 않으면서 예쁘게 보실 수 있는 아이들로 제가 어, 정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아이가 전에는 메비나 금하면 참 잘 죽는다는 인식이 있었어요. 메비나는 안 그래요. 메비나 자체도 오래 굳으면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데, 메비나 금은 태어나면서부터 예뻐요. 예쁜데 단점이 조금 빨리 이제 간다는 거. 근데 요새 장수시대, 요새 장수시대잖아요. 인간도 평균 뭐, 뭐 기대 수명이 뭐 백이십 살 하는데, 우리 메비나가, 메비나 금이, 아, 제가 이제 한 칠 년 이제 키워본 그런 경험으로 배신을 때리지 않아. 그리고 이 한여름에, 이 무더운 이 여름에도 색감도 예뻐. 그래서 제가 메비나금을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추천 다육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각설하시고, 각설하고, 여러분들 요새 물 못 줘서 안쓰러우시죠? 안쓰러우신데 저희도 물을 안 줘갖고 애들이요 다 말캉말캉합니다. 지금 제가 돌아봤더니 뭐 창들도 싱그리당당 싱그리당당 하는 애가 있는데, 지금 이 하우스 온도가 삼십오 도가 되다 보니까 이제 물을 못 줘요. 그리고 그 지금 뭐 추천 다육 하다가 삼천포로 빠졌다 생각하지 마시고, 지금 그 장맛비를 너무 많이 맞히게 되면 탄저가 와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탄저가 뭐예요 하실 텐데, 탄저라는 거는 왜 이렇게 보시면 잎사귀에 까만 점박이, 깨순이 마냥 점박이가 생긴 게 탄저가 왔다 그래요. 저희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저는 아시다시피 그거 저쪽 전문가가 아니고, 아, 농장 사장님들이 이렇게 까만 점박이가 와서 아, 얘 탄저 와서 그래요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도 매장 안파쿠르는 비가 들이치는 데가 있어요. 노숙 아닌 노숙장이 있는데, 그 아이들이 벌써 탄저가 와서 어젯밤에도 배우자가 새벽, 새벽이 아니라 어젯밤이에요. 이번엔 새벽은 아니고 아홉 시에 와서 한 바퀴 싹 앞뒤로 주고 갔어요. 예, 집에서 나와서 뭐 어디가 하니까 약 주러 간대요. 탄저가 왔으니까 그 노숙장이나 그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살균제를 좀 일주일 간격으로 주시거나 보름 간격에 한 번씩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탄저 오면 그 자국 안 없어져요. 안 없어지고 그게 이제 새로운 잎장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거든요. 근데 작년에도 노숙하셨던 분들 탄저 와가지고 굉장히 막 고충스러워 하시는 분들 많았어. 대품창 키우시는 분들이요. 그러니까 그거 꼭 알아두시고요. 그러면 지금부터 어, 메비나 금을 왜 여러분들한테 추천 다육으로 소개하느냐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, 그러면 요즘 같은 때는 그러면 이 메비나 금을 내가 아 근데 분갈이를 하고 싶다, 어? 다육이는 화분빨이라는데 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 매장에다 분갈이를 해서 놓을 건가. 여러분들도 혹시 분갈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 또 보시고 잊어보, 잊어먹으셨던 분들 다시 한번 보시라고 제가, 제가 갖고 있는 음, 메비나금을 한번 분갈이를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탈리아 볼로 수분을 잡아주게 깔고요. 저는 그냥 아까 보니까 요 화분이 요 얘가 좀 뒤죽박죽하게 생겼잖아요. 고르지 않잖아요. 그래서 화분을 요런 화분을 골랐어요. 아우, 이게 좀 오래됐네요. 그래도. 예. 이게 보니까 물을 안 주니까 얘가 살겠다고 이렇게 하얀 뿌리를 내어주는 거예요. 막 위에 그, 그 목대에서. 그러니까 그 뭐지요?
이 공기 중에 수분 먹으려고 공중뿌리를 낸다면서요.
오늘 먹으려고 물을 안 주니까 공중뿌리를 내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다. 어, 나, 나 살아겠다. 그러니까 이 정도로 얘가 생명력이 강해요. 근데 우리는 오해를 했었죠. 메비나금은 약하다, 잘 죽는다. 하지만 잘 죽을 것 같으면 제가 절대로 분갈이를 할 수 없다. 거기다가 또 지금 이제 살균 살충제를 꼭 하셔야 돼요. 배양토 소개시켜 드리고 갈게요.
음, 정말 중요한 거는요, 여러분들 그 분갈이 하실 때 이 살균 살충제를 꼭 이거를 쳐주셔야 돼요. 왜냐면 아니면 여기 혹시 남아있을 애가 그냥 얘가 그냥 그 좋은 영양 흙을 먹으면서 얘가 막 기승을 부려가지고, 어, 그렇죠.
예, 벌레가 있을 수도 있고, 예, 균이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, 네.
그렇죠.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살균 살충제는 꼭 쳐주십사 하는 거를 당부드려요. 그렇게 해서, 어, 분갈이를 하셨다는 분들이 예전에 많이 죽였었는데 지금은 안 죽이고 잘 키우고 있어요 라고, 어, 뭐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 계시고요. 그래요.
그쵸, 또 뭐 흙 좋다고 막 주변 키팅장에서 막 한 이십 개씩 사러 오시잖아요.
그래서 어, 그런 거는 뭐 이제 옛날부터 있었던 거니까 뭐 그런데 이제 살균 살충제를 미리 그렇게 해서 하랬더니 죽는 게 덜하더라.
네.
뭐 이런 말씀을 또 하시고 하니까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고요. 저도 저희 여기 이제 분갈이 하는데 물론 이제 안 죽은 애가 없다고는 건 거짓말이에요. 죽은 애들이, 죽은 애들도 있어요. 저희도 분갈이하고 뿌리 활착이 좀 덜 돼가지고 물을 막 줬더니 죽은 애들이 있는데 뭐 그런 거는 뭐 안 죽을 수는 없어. 안 죽을 수는 없는데,
뭐 저 매장에 막 몇천 개 있는데 막 그 저희가 개별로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통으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물을 줄 때 한 번에 확 주고 막 이렇게 하니까.
어, 근데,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많지 않은 걸로 이렇게 갖고 노시는 거니까 좀 세심히 보시면 죽일 수 있는 확률을 점점 줄이신다는 거죠. 그거예요. 그거고요. 음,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어차피 잎장에 닿는 부분이, 어, 직, 어, 물을 줬을 때 직접 닿으면 안 좋으니까 이탈리아 볼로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없으신 분들은 그냥 어, 중간 마사나 뭐 그런 걸로 하셔도 뭐 다른 것도 다른 제품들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제가 이탈리아 볼을 어, 쓰고서 효과를 봤기 때문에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탈리아 볼을 사용하는 거예요. 이탈리아 볼이 좀 고가긴 하지만, 어, 이거는 재활용이 또 가능해요. 이제 어, 아, 해서 닦아서 말리셨다가 그냥 쓰시면 돼요.
네, 그쵸. 안 쓰시, 쓰시면은, 예. 채 치시면은 어차피 굵은 것만 남으니까.
네네네, 그렇죠. 네, 그 재활용이 가능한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, 또 이제 이렇게 제가 어차피 지금 이제 영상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니 지금, 어, 지금 물을 못 주셔가지고 막, 막 쪼글쪼글 하잖아요. 그러면 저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어, 물을 우리 저기 물을 식사를 제대로 못하면 우리가 영양제를 먹거나 수액을 맞거나 하잖아요. 그렇듯이 저희 그 영양제, 친환경 영양제를 스프레이로 발포하면은 잎장에 묻으니까 그 영양을 잎이 먹는 건 아니잖아요. 뿌리가 먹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, 어, 스프레이 그 물을 그 타가지고 살짝 살짝 테두리다가 약간씩만 줄 거예요.
어, 너무 많이 주면은 죽을 수도 있죠.
그런 어, 어, 혹시 무름이 올 수도 있으니까.
어.
그래서 제가 또 이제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아우, 지금 이게 여름철에 이렇게 애들 힘들어할 때 이런 식으로 물을 좀 줘보세요 하고 하는 영상을 지금 준비해서.
영양제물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그렇죠. 지금 아니 저희도 보니까 물을 줄 수는 없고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해요 지금.
네.
그랬을 때는 이제 이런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하고 제가 네.
그럼 온도가 높으면은 물 주면 안 좋다고 했잖아요, 방금.
그러니까 살짝 그, 그거는 중요한 건 뭐냐면요.
그래서,
직접 뿌리에 안 닿아요.
그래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, 그러면은 여름철에 물 줄 때는 한낮보다 저녁이나 뭐 새벽이 더 좋은 거예요?
직접, 네. 네. 저녁이 좋은 거죠. 그렇죠. 아, 그, 아니요. 새벽보다는 밤이 좋죠.
밤이 좋아요?
왜냐면 새벽에는 이제 곧 낮이 오잖아요.
어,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니까 물을 먹으면 온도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상할 수가 있나?
그런데, 네, 근데 이제 밤에는 이제 밤새 있고 새벽도 있고 하니까 이제 습기가 좀 많이 날아가겠죠.
어,
그래서 어, 주시려면 저녁에 주시라고.
음,
그것도 해가 떨어져서 이렇게 화분 만져서 또 화분이 좀 말캉말캉하다. 어? 그랬을 때, 아니, 화분이 말캉한데, 저기 화분이 <laughs> 덜 뜨겁다.
좀 덜 뜨거울 때?
이렇게 느끼실 때, 이거 이탈리아 볼이요. 이 작은 화분에서는 좀 크다, 크다 하는 느낌이 있는데, 조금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작은 거는 또 마감하기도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잖아요. 뭐 이 정도 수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씩 껴주시면 돼요. 예, 이렇게 해서 하나씩 껴주시면 되니까, 어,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돼요. 저는 작은 화분도 다 이탈리아 볼로 하고 있어요. 다는 아니고, 네, 좀 비싼 애들.
손에, 손에 집히는 애들만 그렇게 하잖아요.
<laughs> 아니, 비싼 애들. 비싼 애들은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. 왜냐면 죽으면 안 되니까. 예, 이렇게 다 죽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그렇잖아요. 이렇게 해서 조그만 것도 이렇게 합식을 해봤습니다. 그 저는 지금은 이제 그 테두리다 물 주는 거는 물론 하셔도 되지만 기왕이면 영양제로 하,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서,
네, 지금은 여름의 한가운데 칠월 십일일입니다.
네네, 다음 시간에 이제 제가 한여름에 아이들 영양 보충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려 합니다. 추천다육 메비나금 재미있으셨나요? 재미가 뭐 있었겠어요. 어찌됐든 추천다육으로 여러분의 여름에도 좀 색감을 느낄 수 있는 걸로 메비나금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